기미만세공원으로 해가지고 요 내용들을 상세히 들여다보시면은 이제 동학농민혁명과 이것이 어떻게 연계되어 있는지, 동학혁명 당시에서 많은 희생을 낸 것이고요. 여기서 이제 피해서 내일 방문하게 될 홍천서석 전투터로 이제 가게 될 거예요. 다 함께 입력. 동창 4.3 만세운동을 주도하셨던 김덕원 의사의 충입입니다. 또 민족정기광장이기도 합니다. 김덕원 의사께서 일제에 피해 다니면서 고문을 받고 나중에는 눈이 머세요. 장님으로 돼서 이 척야산 어딘가 쓸쓸하게 돌아가셨는데 시신도 수습을 못한 상태입니다.
여기 느릅정이라고 하는 건 과거에 조선시대 때 역제, 역로를 이용할 때 거리 표시를 하기 위해서 30리마다 이 느릅나무를 심어가지고서 이제 거리 이정을 표시하도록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느릅정이라고 해가지고서 이제 유목동, 한문으로 하면 유목동. 근데 이제 동학하고 관련된다 그러면은 요 지금 산봉우리가 가려서 잘 보이질 않는데 옛 길은 저 강변 쪽으로 해가지고 하천 쪽으로 해서 이렇게 길이 났었고 여기는 산중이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거기에 이제 그 영국 선생님이 이제 이쪽에 와서 동학교도가 여기 같이 이제 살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생활을 했던 걸로 이렇게 기록이 나옵니다.
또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여기서 원주로 도망을 가시는데 치악산의 수레나무라는 고개를 넘어요. 그 수레나무에 가셔서 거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암 손병희, 우암 김현구, 송암 손춘미, 이 세 사람한테 처음에 의암, 우암, 송암이라는 호를 처음 줘요. 그러면서 너희 셋이 3인 공동체제로 이끌어가라. 대전을 목판으로 이 산속에서 만든다는 게 거의 불가능한 일인데 목판으로 만들었어요. 근데 그러한 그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 김현구, 김병래 이런 강릉 김씨들인데 그분들의 협조가 많이 있었습니다. 그 집안에서의 강릉 김씨들의 협조가 많이 있어서 또 그리고 정선 지역의 사람들이 또 협조를 해줬고 인제가 정선하고 또 가깝대요. 난 어떻게 왔는지 모르는데 그 사람들은 그냥 가깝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정선 지역하고 인제 양구 지역에 지원을 받아서 그 최초의 동경대전이라는 그 동학의 경전을 냈는데 그전에는 동경대전이라는 이름이 없었어요. 여기서 내면서 해월 최시형 선생이 동학의 경전을 모두 아울러서 한 책으로 만들었다는 뜻으로 동경대전이라는 이름을 붙인 겁니다. 근데 그날 새가 막 짹짹짹 우니까 그 이명수한테 저 새소리가 뭐냐 그랬더니 대답을 못했어요. 새소리 보고 모르는 새소리. 저 새가 우는 소리도 한울림이다 라는 아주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신 자리입니다.
이 뒤에 산이 있는데 산 이름이 등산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방태산이라고 있어요. 산, 이게 방태산 산줄기인데, 이게 방태산이 중요한 건 높이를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그 자연이 멸종위기 식물이나 이런 자연이 가장 잘 보존된 훼손이 안 된 산으로 이게 유명해요. 그리고 이 앞에 지금 강이 지금 저 산과 저기 요 안에 사이에 강이 휘돌아 돌아갑니다. 이렇게 휘돌아 돌아가지고 이 앞에는 휘어지기 때문에 그 자갈밭 모래밭이 수천 평이 깔려 있어요.
그러니까 해월 선생이 그때 충청도에 가 계시다가 강원도로 도망을 들어오시는 겁니다. 근데 문경사변이 났다고 그래요. 동학도들이 일으켰던 사변입니다. 그로 인해서 그때는 이제 인제에 와 계셨었는데, 인제 갑둔리 숨어 계셨는데, 거기까지 위험하니까 이 태백, 그러니까 이 백두대간을 넘어서 이 고성으로 들어오신 거예요. 그게 1889년입니다. 그래서 수개월 동안 여기에 계시다가 다시 어저께 우리가 성황사 삼거리, 성황거리, 그 새소리 이도 역시 시천전이라 하는 글로 다시 가셨어요. 이 비는 이제 해월 선생님께서 여기 오셔가지고 이쪽도 동학혁명 전투가 벌어졌던 자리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수개월간에 계시면서 가르침을 펴신 것이기 때문에 이때 이 마을에서 이 땅을 기증을 했어요. 아주 이게 정말 좋은 일이다 해가지고 기증을 한 그러한 일이 있습니다. 오늘 왕곡마을에 와서 해월 선생님의 자취를 조금씩 보고 그렇게 가실 겁니다.
그래서 이곳은 아바이 마을이라는 이름이 붙게 된 거고요. 또 여기 있던 사람들은 1954년 11월 달이나 돼서야 대한민국 정부로 이양시켰어요. 그래서 미군정이 정치를 하면서 노무부대를 만들고 그들을 정보력을 이용해서 이곳에는 켈로부대, HID, 실미도 북파공작원들이죠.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
여기 이 차기석 대접주가 원래 보은 쪽에도 합류해서 이제 전군에 합쳐져서 싸우려고 했는데 테러가 차단되고 다시 쫓겨 나와서 강릉 쪽으로 쫓겨 나가는데 맹형재라는 사람이 철저하게 그걸 분석을 잘 해가지고 여기에 매복을 하고 있었어요. 이 지금 요 풍암 1리 마을에 여기서 매복하면서 결정적으로 또 최후의 전투를 벌이는데 거의 다 생매장할 정도로 요 밑에 보면은 그 고개거리에 여기서 사용됐던 전투 무기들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. 새마을운동이라는 거 있었잖아요. 그래서 요 동네가 요 고개라 이제 길 개배가 되면서 유골들이 발견된 거예요. 유골들이 발견돼서 일부 그 유골을 수세해서 이 동네 주민들이 그것과 사실과 관계를 해서 이 위령탑이 세워지는 겁니다.